안녕하세요, 요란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daily로 사용하기 좋은 코듀로이 파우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쉽게 만들어 보실 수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함께 만들어 봐요. 코듀로이 원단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원하는 원단으로 사이즈대로 재단해서 준비해주세요. 저는 안감 원단은 10수 캔버스 원단으로 준비했습니다. 라벨을 준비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중간에 가위집을 내어서 중간 표시를 해주었습니다. 먼저 겉감 원단을 겉길이 마주닿게 반으로 접고 끝에서 1cm, 3cm, 3cm 간격으로 표시해줍니다. 맞은편도 동일하게 표시해주세요. 가위집을 내어 맞은편까지 너치 표시를 해주었습니다. 1cm 너치와 6cm 너치를 1cm 정도의 시접으로 잘라주세요. 다음 그 부분을 1cm 간격으로 접어서 상침으로 바느질 해주셔도 되고 0.5cm 간격으로 두 번 접은 후 바느질해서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셔도 됩니다. 나머지 세 군데도 모두 동일하게 바느질 해주세요. 저는 첫 번째 알려드린 방법대로 그냥 1cm 시접을 접은 후 상침을 놓았습니다. 다음 안감을 가져와서 안감의 겉과 겉감의 겉을 맞닿게 두고 한쪽 끝을 1cm 시접 간격으로 바느질 해주세요. 맞은편도 동일하게 안감 끝과 겉감의 끝을 맞닿게 한 후 1cm 간격으로 바느질 해줍니다. 바느질 한 후에 시접 정리 및 안감 고정을 해줄 겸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시접을 안감 쪽으로 향하게 둔 후 겉쪽에서 봉제선으로부터 0.5cm 간격으로 바느질을 해줍니다. 맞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 해주세요. 짠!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었습니다. 안쪽에서 보았을 때 훨씬 깔끔합니다. 다시 뒤집어준 다음에 미리 표시해둔 중심에 맞춰서 반으로 접어둔 뒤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다음 라벨을 달아주실 분들은 겉감 옆선 쪽에 라벨을 배치한 후 옆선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아까 미리 박아둔 끈이 지나갈 부분만 남겨두고 모두 옆선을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모양을 잡기 쉬우려고 창구멍을 별도로 남겨두고 바느질을 했었는데 사실 끈 지나가는 길 부분이 창구멍이 되어지니까 창구멍을 따로 남겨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느질을 해주신 다음에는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주세요. 저처럼 창구멍을 별도로 만들어주신 분들은 창구멍을 손바느질로 막아주셔도 되고 접힌 선 가까이에 바느질을 해서 창구멍을 막아주셔도 됩니다. 뒤집고 깔끔하게 한 번 더 다려주세요.
이제 안감을 겉감 안쪽에 넣어주세요. 안감 끝 모서리가 잘 들어가게 넣어준 다음에 미리 만들어둔 구멍의 끝을 영상처럼 잘 맞춰주세요. 다음 핀으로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부터 맞은편 끝까지 바느질을 해줄게요. 미리 겉쪽에 보조선을 그리신 후 바느질을 해주셔도 되고, 영상처럼 안쪽에서 안감과 연결한 봉제선 위로 바느질을 해주셔도 됩니다. 편하신 방법으로 선택해주세요. 이렇게 앞뒤 모두 바느질을 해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입구를 조여줄 끈을 만들어줄 거예요. 맨 끝을 먼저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1cm 간격으로 위아래를 마주보게 접어 다려주세요. 그 다음 반으로 접고 가장자리를 따라 바느질을 해서 끈을 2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반으로 접고 가장자리를 따라서 바느질을 해서 끈을 2개 만들어줍니다.
끈 완성! 이제 몸판과 끈을 가져와 주세요. 그리고 끈 한쪽 끝을 옷핀이나 클립으로 고정을 하고 터널을 통과시켜서 맞은편 터널까지 통과를 시켜줍니다. 다음 끝을 묶어주세요. 나머지 끈 하나도 통과되지 않는 쪽으로 넣어서 한 바퀴 통과시킨 후 묶어주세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저는 가방 안에 넣는 이너 파우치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서 간단하게 수정 화장용 화장품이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만들었는데 용도에 따라서 사이즈를 키우시거나 더 작게 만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용도로 customize해서 제작하실 수 있답니다. 이렇게 나만의 귀여운 파우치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것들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함께 만들고 싶으신 아이템 있으시면 언제든 편히 댓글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